<clears throat> 첫 번째, 도함수를 구하여라 이랬다. 1번 보니까 어떤 놈? 두 개 곱해놨지.
예.
2번은 세 개를 곱해놨고, 3번은 합성이지. 뭐의 5승. 이 전체가 껍데기, 요 안에 거 알맹이. 이거는 다섯 개 버렸네.
예.
맞죠? 자, y prime 구하면은 y prime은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? 2x, 뒤에 거는 그대로 놔둬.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놔둬. 뒤에 거만 미분하면 얼마? 3x의 제곱 플러스 4x. 5는 상수니까 0이니까 날라간다.
예.
이거 이제 정리하는 거지. 요래 곱하면 얼마? 4차. 요 뒤에도 4차 있죠? 요 뒤에도 4차 있죠? 요거는 2, 요거 3 하니까 얼마고? 이거 5x의 4차, 4승.
예.
그 다음에 이제 3차 찾아라, 3차. 요거 두 개 하면 3차네. 3차 하면 4제?
예.
여기서 3차는 요래 하면은 3차 나오네.
예.
그러면 4, 4, 8이네. 8x의 3승. 그 다음에 2차 찾으면은 요 앞에는 2차 없네.
예.
뒤에는 2차가 9x제곱.
9x 제곱
그 다음에 1차는 요 앞에 게 10x.
10x 12x 22x.
뒤에 거는 12x. 그러면 22x 이렇게 되겠다. 됐나?
예.
아니면 하기 싫으면 다 시키든가. 이번은 y prime 앞에 거 미분하니까 2x, 그 다음에 다 놔둬. 다 놔두고 플러스 그 다음에 앞에 거 놔둬. 두 번째 거 미분하니까 2, 뒤에 거 놔두고 그 다음에 맨 앞에 거 놔두고 가운데 거도 놔두고 제일 마지막 거 미분하니까 3. 맞나?
예.
이건 다 정리하면 답이다 이거. 제일 본 차수가 3차네 맞지?
예.
요 앞에 가면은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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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니까 얼마고 12제. 요러면 이거는 6, 12하고 6 하면 18. 이거는 6, 24x 3승. 그 다음에 2차는 아니면은 이렇게 안 되면은 곱셈공식 있지?
예.
이게 지금 3개 아이가 맞지?
예.
곱셈공식 뭐인가? X 플러스 a, x 플러스 b, x 플러스 c 이런 게 있다 이가 맞지?
B 플러스 C. 예.
뭐 이런 거 쓰던가 해당되는 거 있으면은 맞지? 아니면은 뭐 치환할 수 있으면은 뭐 두 개를 치환해 하던가 인수분해를 풀 묶고 내가 풀던가 아무데나 풀 상관없지. 이거 하면 놔두고 이거는 그냥 바로 풀 수 있겠지? 맞지? 6x의 세제곱 플러스 이러면은 x제곱 그러면 3x제곱 이러면 2x니까 이것도 6x, 그 다음에 1이니까 3. 이거 두 개는 공통인수 묶고 내가 풀어보는 거 뭐. 맞죠? 그래가지고 또 계산하던 한 시간이 편하다면 돼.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오겠나?
예.
응. 이거 하는 거 뭐 할 줄 알면 된다.
예.
자, 그 다음에 y prime 3번은 이거는 fx의 n승 모양이다. 맞지?
예.
그러면은 제일 바깥에 것도 먼저 하니까 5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의 몇 승? 4승 곱하기 안에 것도 미분하니까 얼마고? 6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. 그렇죠? 됐나?
예.
그럼 이건 이렇게 놔두질 않아요. 왜? 이 안에 공통인수가 있거든. 2 있다 이거. 6, 6, 2, 2를 묶고 돼.
예.
묶고 나면 10. 그러면은 3x 플러스 1, 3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의 4승 이렇게 되겠지. 이런 거는 뭐 굳이 뭐 저기 안 시킨다 또 됐다. 이거 우리 시키겠노?
예.
시키려면 시킬 수 있지. 지금은 못 시킨다. 통계배양을 시킬 수 있다. 이항 정리하는 거 있다.
예.
<clears throat> 나중에 n승 이거 전개시킨디.
아,
공식이다, 공식. 다 공식이다.
예.
어려운 거 없다.
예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거는 큰 게 덩어리가 두 개네. 이런 게 두 개네, 두 개.
예.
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은 3 x 플러스 1의 2승인데 안에 거 미분해야 되지.
예.
안에 거 미분하면 얼마고? x 플러스 1 미분하면 얼마고? 1 아이가 1.
1.
지울 필요도 없겠지?
예.
그 다음에 뒤에 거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은 2 x제곱 마이너스 1의 1승하고 곱하기 또 안에 거 미분하니까 얼마고? 2x 1 나오네. 왜 걸리나?
아,
응? 요거 미분한 게 요거다.
마, 예.
요거 안에 게 여기 더 합성되어 있기 때문에 요 안에 거 미분했다 이 말이야. 1.
예.
요거는 그대로 적었고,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적었고, 이 뒤에 거 이거 미분한단 말이야. 미분하니까 2 내려오니까 요만이 됐는데 안에 거 또 미분해줘야 되니까 2x.
예.
이거 저기.
어.